자꾸 씹다 보니까 고소. 돼지고기는 괜찮아요.
<laughs> 아는 맛에 좋아하는 맛이라 그런지 맛 표현도 시원시원해지더군요.
입안에 고기가 들어가면 생각보다 양념이 쫙 퍼지는 것 같아요.
깻잎에 싸서 야무지게 한 쌈. 탁 트인 시야의 서촌.
저게 저 위에 돌로 된 산이 인왕산이에요.
네. 네. 아.
그 서촌은 건물이 몇 층 이상이 한계가 있고요. 고도 높이가 있고, 저쪽으로 보면 이제 그 광화문 저쪽으로 해서 굉장히 높은 건물이 많죠.
네네. 네네.
우리 도지원 씨가 좋아할 만한 음식, 그 음식점으로 내가 모시고 가려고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와! <laughs>
기대해 볼 만해요.
자, 이 자리에서 20년이라는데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아니, 여기 딱 들어오니까 번쩍번쩍하네. 내가 안경이 잘못됐나 그랬더니 이 집이 그냥 뭐 어디 떼낀 데가 없어요. 거봐, 이 집은 팬도 깨끗하잖아.
이 동네 오니까는 이런 고깃집이 있네요, 아직까지.
이웃한 손님들은 이미 고기 삼매경. 냄새만으로도 어찌나 맛이 있는지.
뭐 잡수시죠? 지금 돼지갈비 잡수요?
네, 약간 양념이 좀 많이 이렇게 배 있는 것 같아요. 양념도 뭐 맛있는 걸 떠나서 많이 배 있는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반찬 안 먹어도 고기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
좀 달지 않아요?
제가 단 걸 좋아해서 좀 살이 많이 찐 것 같아요.
이 집은 기본 찬에도 세월의 흔적이 역력합니다. 단출한 편이지만 샐러드에 달걀말이까지 반가운 맛.
요건 좋아하죠? 이건 뭐 대한민국 사람들 다 좋아할 거예요.
따끈따끈한 달걀말이가 보이면 다른 반찬은 다 제쳐두고 가장 먼저 손이 가곤 하지요.
먹을만해. 응?
자, 이 근방에선 입소문이 자자하다는 돼지갈비 등장. 양념도 뭐 그리 진하진 않고 튼실한 갈비대인데 미묘한 차이 발견하셨나요?
뭐 이거 뭐 고기 생긴 게 울퉁불퉁하고 뭐 제각각이에요?
못생겼죠? 예. 이게 진짜 갈비입니다, 이게.
이 생고기인가요?
그렇죠. 생고기죠.
그렇지, 그렇지.
예, 생고기, 이건 우리 집에서 손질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울뚝불뚝이 못생겼잖아요. 이게 진짜 갈비.
내일 모레면 여든인데 여전히 현역인 안주인.
너무 뿌리면 안 되니까.
이게 갈비, 돼지갈비.
딴 집들은 그 목살을 섞는데 우린 하나도 안 섞어 그냥. 일자로 내는데 그전에는 이게 열십자로 냈었거든. 근데 식감이 적다고 그래서 그냥 일자로 그냥 내.
뭐 이게 진짜 갈비.
그 왜 나오고 싶은 여기 왜 앉아?
내가 조연해줄게. 주연해.
원래 이거 써는 거는 누구 담당이에요? 그러면은 사장님은 어떤 담당이세요?
서빙.
나이가 무색하게 젊은 마인드의 주인장은 참 바지런도 하십니다. 고기도 직접 구워주는데 타이밍이 되면 후다닥 냄비 뚜껑 장착.
이게 뭐야?
자, 호기심에 둘러보니 어김없이 냄비 뚜껑으로 불판을 덮습니다.
이 저기 무슨 마술 게임 하듯이 자, 돼지갈비 없어졌습니다. 딱. <laughs> 와, 이거 희한하네.
어, 진짜. 예.
새우를 구울 때 위에 뚜껑을, 냄비 뚜껑을 닫으면은 그게 구워지는 게 아니고 쪄져요.
이건 이제 제가 만든 건데요. 잘 안 익어요. 뼈에 살이 붙어가지고. 이걸 덮음으로써 이제 증기가 열기가 올라오잖아요. 여기에 돌면서 육즙은 안 빠지고 고기가 타지 않으면서 잘 익어요, 이게. 그래서 이걸.
그래 약간 반은 찌고 반은 굽고.
그렇죠. 예.
이 집만의 퍼포먼스랄까요? 기대 속에 개봉 박두. 속까지 고루 익으면서 타지 않고 기름기도 적당히 빠진 게 냄비 뚜껑 효과 만점입니다. 맛은 은근합니다.
자꾸 씹다 보니까 고소. 돼지고기는 괜찮아요.
<laughs> 아는 맛에 좋아하는 맛이라 그런지 맛 표현도 시원시원해지더군요.
입안에 고기가 들어가면 생각보다 양념이 쫙 퍼지는 것 같아요.
깻잎에 싸서 야무지게 한 쌈.
근데 씹을수록
네.
단맛이 은근히 올라오는데.
네. 근데 다른 그 돼지갈비에 비해서 색깔이 되게 하얗거든요.
예. 예, 그게 저기 좀 이게 다른 색소를 많이 넣거든요. 우리는 과일로 사과, 배 이런 걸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진한 색깔이 안 나오죠. 자연 색깔 그대로.
여기에 간장도 최소화, 부드러운 육질에 은근한 단맛은 오로지 과일로만 냅니다.
설탕으로 많이 넣으면은 맛이 없어. 과일이 들어가야지.
이제 다 됐어요.
간이 되게 이렇게. 앉아서 해. 편하잖아.
잔소리가 많아. <laughs>
그러고 보니 노부부를 꼭 닮은 맛이 아닐까 싶더군요. 심심한 듯 삼삼하고 은근하되 강렬한 연륜이 느껴지는 맛.
응?
다른 거 싫어하시죠? 상추보다 깻잎에서.
깻잎. 근데 깻잎 향이 너무 강하지 않나?
돼지갈비 맛을 살리는 쌈 채소를 두고 깻잎파와 상추파로 엇갈렸는데요. 깻잎 한 장의 전세 역전이랄까요.
깻잎 향도 그대로 있고.
또 느끼한 맛도 잡아줘요.
상추보다 훨씬 낫네요.
잘 먹는 모습에 딸려온 칭찬.
왜 테레비보다 더 예쁘시네.
감사합니다.
테레비보다 못하다는 얘기를 들으면은 들을 수가 없지.
아니, 사실이에요. 사실 테레비보다 더 예쁘.
우리가 모시는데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어요. 해산물 같은 거, 가오리 같은 거.
아, 저요? <laughs> 아, 그 색다른 경험이어서 서촌에서.
근데 지금은 어때요? 오늘 맨밥 괜찮았습니까?
아, 그럼요. <laughs>
고맙습니다.
흔한 말로 서촌의 밤은 낮보다 맛있다 쯤 될까요? 그 밤은 이제부터입니다. 또 다른 매력이 빛나는 서촌의 맛골목.
여기가 세종 음식 문화거리인데 이런 데 오면은 여러 가지 집들이 쭉 있으니까 골라 먹는 재미가 있죠. 곱창이 맛 있는 집. 이것도 곱창처럼 생겼네요. 오, 뭐 볶고 계시네. 안녕하세요.
아니, 어디서 많이 뵌 분이시네.
이 집 뭔가 남다릅니다.
아, 이게 뭐야? 왜 메뉴판도 없어? 난 메뉴판 없는 집 처음 보네.
우리 저기 있네요. 저기 1인분 10,000원.
이게 메뉴인가? 곱창, 볶음.
우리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.
한 가지요?
예, 예. 아니, 혼자 오셨어요?
예, 혼자예요.
어머, 어떡하지? 근데 우리 1인분이 안 되는데.
외로운 늑대 올시다. 2인분은 되죠? 그럼 2인분 먹어야지. 테레비 안 봤어요. 근데 겁나게 먹잖아, 지금.
겁나게 먹을 각오도 다졌건만 주인장이 내어준 기본 차는 아이고 달랑 세 가지. 이거 설마 아니겠죠?
사장님,
예.
이 반찬 또 더 나오죠?
아니요, 우리는 땡인데요.
땡이요?
예.
세상에 김치 안 주는 한국 음식점 있네.
우리 집이요. 거기가 우리 집.
<laughs> 이 집 주인장 참 보통이 아닙니다.
모르고 왔는데,
깜짝이야. <laughs> 모르고 오셨어요?
예. 아니 근데 곱창이 다 짜게졌어. 갈라졌어, 갈라졌어.
원래 동글동글한 건데요.
예.
저희는 깨끗이 안 해나고 이렇게 다 이렇게 배를 갈라가지고 안에 거 깨끗이 다 뺀 거예요.
이것도 순서가 있으신가?
그렇죠. 순서가 다 있지요.
어떻게 순서가 어때요?
순서가 곱창 넣고 볶고 내가 다 가르쳐드리면 안 되는데 이것도.
말은 툭툭 살갑지 않아도 전격 공개. 단맛 나는 양배추는 푹 익어야 하니 일찍. 양념장에 당면, 마지막으로 쑥갓과 깻잎은 살짝만 볶아내야 제맛이 난다더군요. 기다림 끝에 마주한 곱창볶음. 자, 그런데 2인분 양이 엄청나죠. 속까지 양념이 배지 않은 곱창인데도 골고루 아주 잘 볶아졌습니다. 식으면 맛없다고 돌판에 주는 것도 좋더군요. 곱창 특유의 냄새는 예민하다면 알아차릴 정도.
맛은 있네. 응? 이거 쑥갓인가?
풍미 돋우는 쑥갓은 맛있는 한수랄까요.
이게 지금 이 양도 그대로 이렇게 있고, 괜찮네.
곱창볶음의 감초, 깻잎과의 조합도 좋습니다.
그래도 돼지 내장인데 기름지지는 않아. 그 기름기를 전혀 못 느끼는데 계속 씹으니까 쫄깃 저기 구수한 맛이 밑에서 배에 나오네. 이게 아주 괜찮네. 딱 와서 소주 한 잔에다가 질근질근 씹으면은 뭐 좀 풀릴 것 같은데.
자, 다 갖췄는데 빠진 것도 하나.
사장님 앞접시 하나 주세요.
우리 앞접시가 없는데 어떡하죠?
그럼 뭘로?
그 상추가 앞접시예요, 우리는.
상추가?
예. 왜냐면 덜어 드시면은 식어갖고 맛이 없어요.
아니, 이거 보세요.
바로 드셔야 돼.
아이고, 어느 분 말씀인데 고분고분 따라야지요. 이 집에선 앞접시 노릇도 겸하는 상추의 한 입.
저도 이제 지방에 이렇게 먹으러 많이 다니는 편이거든요. 근데 가면 냄새가 많이 나고 좋지를 못해요. 근데 여기만 유일하게 고소하고 냄새가.
이 집 팬이 참 많습니다.
6인분 너무 많나?
5인분 할게요. 잠깐 있어. 좀 기다려야지, 아줌마 이거.
주문 즉시 바로 볶아주니 맛있을 수밖에요.
아, 난 곱창을 잘 안 먹잖아. 찾아서 와서 먹는 거는 그
근데 양념이 진짜 맛있어.
음.
고추장 자체도 약간
고추장의 색깔이 아주 이쁘네.
그냥 고추장이 아닙니다. 이 양념장 비법으로 가득합니다.
아, 이 집이, 저기 양념장이 이거 예술이네.
단골들 사이에선 마성의 양념장으로 통한다는데.
야, 이 매운맛이 약간 매콤하면서 단맛도 조금 들어가 있고,
자, 곱창만 찍어 먹으니 도드라지는 맛은?
고추장은 숙성을 푹 시켜갖고 이 생고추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는 생고추 맛을 약간 매콤하면서 그 매운맛이 살아있는 거, 요거 뭐 넣는지 한번 좀 가르쳐 줘봐요. 응? 누님.
그건 진짜 안 되죠, 양념장은.
야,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요거네.
그렇죠, 양념장이죠, 양념장. 우리 집은 양념장이에요.
양념장이야, 양념장. 아,
혀끝에 온 신경을 모은 결과
마늘 좀 들어갔다.
네, 맞아요.
예, 뭐 넣었어?
꼭꼭 숨겨둔 비법을 보여주기만 한다더니 어라.
이거 다대기 만드는 거. 다대기. 그렇죠.
그냥 물 아니에요?
먹어볼래요? 물인지 아닌지 한번? 물인지 아닌지 봐봐, 이게. 본인이. 물이라며 이거 볼 때.
뭐 좀 짠데?
그럼 물이 아니지. 간이 다 됐지. 우리 집 비법.
아, 그래요?
우리 집에. 그럼 이거는 누구도 안 가르쳐주는 비법.
자, 이 정체 모를 국물에 고춧가루는 국내산만 고집하죠.
고추가 좋은 거는 달짝지근한 맛이 나요. 고추가. 재료가 좋아야 맛도 나는 거라고 생각해. 내 고집이. 그래서 그렇게 해놓은 거야, 그냥.
맛있는 고집이 어우러진 이 집 곱창볶음은 서촌에 들고 나는 젊은 입맛을 단박에 사로잡아 버렸는데 그게 벌써 15년 전 일입니다.
이 집 양념장 뺀 곱창 볶음은 있을 수 없다.
양념이 이렇게 맛있는데 어찌 밥을 볶지 않고 그냥 가겠나이까. 아름다운 마무리 아닌가요?
맛있다.
계획을 짜게 되는 맛입니다.
친구들하고 왔을 때 곱창 먹도록 막 난 딴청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밥 볶으면 그때서 먹으면 되겠다. 그 곱창은 이 곱창 볶음밥을 먹기 위한 전주곡이다. 꼭 끝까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양념장, 결국 비결은 못 알아냈지만 이 양념장의 이 화려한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.
<laughs> 들으라고 말했건만.
이렇게 얘기하면 식당에서 요만큼 좀 싸주거든.
근데 반응이 없어.
저기 양념장은 저기 상추나 말고 그거 싸드릴게요. 조금.
양념장?
곱창 가져가실 때 같이.
과학수사본부에 <laughs> 넣어가지고 이 성분을.
절대 못 찾으세요. 그거는. 찾을 수가 없어요.
그 찾을 수가 없는 걸 말로도 못 해주나?
예?
아, 정말 미치도록 궁금했습니다. 이 마상의 곱창볶음에 한마디 덧붙인다면요. 주인의 성격이 까칠한 만큼 자부심으로 영업한다. 자부심은 끝까지 지켜야 할 마지막 재산이다.